제가 짱녀가 있거든요. 걔한테 티내는 법 좀 알려주세요. 부탁드려요. 아, 근데 나 이거에 대해서는 할 말 진짜 많아. 지금 또 얘기하려면 목이 너무 아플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, 사람들이 생각보다 좋아할 때 실수하고 있는 게 딱 한 가지 있어요. 많은 사람들이 항상 실수를 하지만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, 누군가를 좋아했을 때 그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사로잡혀요. 단지 내 욕심으로 감정을 키워가지고 누군가를 좋아하게 됐고, 짝사랑이란 건 그런 거잖아. 그 사람의 의사와 관계없이 내가 그냥 그 사람한테 매력을 느껴서 내 감정을 키워온 거잖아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감정을 알아주기만을 바래요. 잘못된 거죠. 저는 정말 이게 너무 이 사회에서 어떻게 보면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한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노력할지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, 어떻게 해야 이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걸 알게 될까? 이런 식으로만 먼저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해요. 내가 누군가를 좋아했을 때 좋아하면 좋아하는 티를 내세요. 근데 어떻게 내요? 플러팅 어떻게 해요? 라고 물어보는 것도 똑같아요. 여러분한테 말해요. 좋아하면 좋아하는 걸 티를 내라고 저는 말해요. 근데 어떻게 티를 내냐? 잘해줘. 잘해줘야지. 근데 잘해주는 것도 여러분 물론 무조건적으로 막 그 사람한테 막 그 사람이 음, 난 그지야, 갑자기 치킨 먹고 싶어, 배고픈데 돈이 없네 했을 때 그래 계좌 확인해봐 찡긋 이런 거 아니고, 상대방이 원하는 걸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내가 누군가를 좋아해. 근데 그 사람은 내가 연락하는 거 부담스럽고 싫대. 그러면은 연락도 하지 마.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걸 원하니까. 내가 마음이 접길 바란대? 그러면은 마음도 접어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원하는 걸 해주라는 거예요. 나는 이성을 만날 때 혹은 동성을 만날 때, 나는 누군가를 좋아할 때 난 그 사람이 그렇게 꽃을 사주는 게 좋더라. 그러니까 얘도 내가 얘한테 꽃을 사주면 좋아하겠지? 라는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. 왜냐면 사람은 너무나도 다르고 그 사람이 원하는 거는 또 다를 텐데 결국에는 욕심이야. 이 사람한테 꽃을 사주는 행위 자체도 내가 그걸 받았을 때 기분이 좋았기 때문에 얘도 그럴 것이다 라고 감히 추측하고 하는 욕심이라는 거죠. 그럼 그 사람한테 또 부담으로 다가와요. 그러니까 저는 좀 천천히 조심스럽게 그 사람에 대해서 먼저 알아가고 그 생각을 먼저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어. 내가 혼자서 키워온 감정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 감정을 멈추고 싶어 한다면 나 언제든지 멈추겠다라는 각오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것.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얘는 나한테 안 해줘? 라는 이런 생각도 저는 위험하다는 거죠. 왜냐면 요즘에 하도 이제 스토킹 막 이런 범죄들이 많고 막 왜 내 마음 안 받아줘? 하면서 이제 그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솔직히 조심스러워요. 근데 딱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. 내가 누군가의 호감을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 막말로 회사에 다녀요. 혹은 학교에 다녀요. 선생님한테 예뻐 보이고 싶어요. 아니면 직장 상사한테 잘 보이고 싶어요. 그럼 우리는 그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요. 근데 왜 좋아하는 감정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하지 않냐는 거죠. 상대방을 배려하지도 않으면서 무조건적으로 그 사람이 나와 같은 마음의 크기이길 바라는 거예요. 내가 그렇다는 이유로. 내가 좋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해줄 이유는 없어요. 솔직히 말해서. 우리 노력하잖아요.
음? 그 노력을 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. 어떻게 티내요? 노력하면 돼. 부담스럽지 않게. 딱 알잖아. 저는 솔직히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요, 저 표현은 하긴 해요. 정말로. 제가 누군가를 좋아해요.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저는 말해요. 제가 약간 좀 돌직구 스타일이기는 한데 저 진짜 금사빠거든요. 술자리 가서도 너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? 그러면은 뭐 그 사람한테 숙취해소제를 사준다든지. 근데 그 사람이 그걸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고 나한테 뭔가 마음을 키우고 싶어하는 것 같지가 않아. 우린 잘 될 기미가 없어. 그러면은 그냥 나는 음, 얼굴에 잠깐 있던 기미처럼 그냥 사라지는 게 예의. 예. 그럴 각오로 항상 해. 그래서 나는 누군가에게 그래. 너는 시작도 쉽고 끝도 쉽구나. 넌 진짜 금사빠 금사식이구나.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래요. 그러니까 각오를 하고 하라는 거야. 제가 그러잖아요. 저는 그래서 짝사랑을 항상 가볍게 한다고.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나 항상 노력을 해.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행동이 뭔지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이 그렇다고 해서 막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선을 찾아가지고 항상 행동을 해. 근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감정이 커질 기미가 안 보인다면 난 때려쳐. 그러니까 제 짝사랑이 짧은 이유예요. 그래서 저는 막 누군가를 막 오랫동안 짝사랑했다는 사람도 솔직히 저는 좋게 보이진 않아요. 누군가를 오랫동안 짝사랑을 한 자기 자신을 심취한 걸 수도 있겠죠. 어떻게 티내냐고 물어봤는데 또 이런 얘기를 나불나불 대가지고 쟤는 또 뭔 개소리를 하는 건가 싶으실 수도 있지만은 진짜 결론은 그거예요. 노력을 하세요. 누군가의 호감을 얻고 싶다면 그 사람에게 호감적인 사람이 돼야죠. 티낸다? 티내면 되죠. 플러팅도 다 똑같아. 자꾸 나한테 flirting을 어떻게 하니? 그럼 잘해줘. 그러면 내가 flirting의 정석을 알려줄까? 여러분들 뭐 술자리 가면요. 응? 자 이제 딱 막, 응? 그 사람이 막 다리가 아파가지고 못 걷는데요. 그러면 막 업어주세요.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. 그게 모든 사람한테 통하지 않거든. 아무튼 뭐 그렇다는 거지. flirting을 하더라도 항상 정답은 없으니까 상대방에 많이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. 근데 참 이게 어려운 것 같아. 누군가에게 되게 호감적인 사람으로 비춰진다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. 나도 마찬가지잖아. 내가 방송을 하면서 구독자분들한테 잘 보이고 싶고 그럴 때는 <laughs> 최대한 잘 보일 만한 행동을 해. 최대한 노력을 해. 그런 것처럼 우선은 첫 번째는 노력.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너무 간과한다니까? 그냥 나는 얘가 좋아. 그냥 연락 자주 하고 그러다 보면 얘도 받아주겠지? 난 얘랑 연락하고 싶어. 연락 보내 새벽에. 뭐 해? 답장이 와. 그러면 이제 답장해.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답이 느리지? 이게 아니라는 거지. 왜? 관심 있는 건 나니까. 어? 무턱대고 좋아한다 하기 전에 그냥 상대방을 파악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뭔가 딱 이렇게 딱 해주면 됩니다, 여러분. 우정과 사랑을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까요? 너는 내 최근 영상 안 봤구나. 거기서 얘기했는데.